그리고 방송에서 보려고 했던 게, 아! 응! 이거 개맛있어. <laughs> 아, 나 이거 너무 웃겨. 응! 아, 10개월 구독 자다 감사합니다.
이거 개맛있어.
<laughs>
학교가 오늘 일찍 끝나는 날이어서 일찍 왔어요.
단종됐어?
왜 그래? 왜 뭔데? 왜 뭔데?
아니, 아니,
왜요, 뭔데? 뭔데?
아니, 아니, 왜? 아니, 왜? 진짜 너무 죄송한데, 진짜, 진짜 너무 죄송한데, 자주색인 것 같아요. <laughs> 5개월의 구독 잡았다. 조금 더 파란색을 섞어서, 조금 더 <laughs> 파란색을 섞어주시면 너무 <laughs> 좋을 것 같아. 아, 이거 <laughs> 진짜 죄송해요. 이런 사람이라서. 아, 진짜, 진짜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틀었을 때 머리끈 같은 이런 블루 바이올렛 색깔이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, 7개월 구독 잡았다 감사합니다. 저희가 죄송합니다. 지금 날 부끄러워하는 거야? 12개월 구독 잡았다 감사합니다. 지금 날 부끄러워하는 거냐고. 독하다고? 그럼 나 이세돌 아이네야. 아무튼 10개월 구독 잡았다 감사합니다. 아무튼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이거 그거잖아. 아까 단종된 거. 단종된 거, 단종돼가지고 다른 거 찾았더니 단종된 걸 소개해주면 어떡해.
아, 진짜 짜증나. 아, 단종됐잖아. <laughs> 나 릴파한테 짜증내는 것 같잖아. <laughs> 아, 나 때문이야.
내가 자주 사 먹었어야 됐어.
어머, 어떡해.
<laughs> 아, 근데 디테일 미치지 않았어요? 진짜 디테일하다. 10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진짜 진짜 저는 이 작가님이 캐릭터 분석이 진짜 대박적이라고 느끼는 게, 아, 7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 진짜 대박 대박이라고 느끼는 점 중에 하나가, 지금까지 아이네가 여러 번 나오는데 아이네가 스스로 카메라 든 적 한 번도 없는 거, 나 진짜 캐릭터 해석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요. 다 릴파가 들고 있다는 점. 카메라를 다. 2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 아니 진짜 캐릭터 해석 미쳤어요 진짜. 나는 이런 캐릭터 해석 디테일에서 나 좀 감동받아. 아, 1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 이게 약간 내가 좀 약간 좀 예전에 살짝 뭐랄까? 고민이랄 건 아니고 그냥 고민 아닌 고민으로 좀 그랬던 게, 제가 웹툰이라든지 이런 데 나오면 제가 성격이 너무 극단적으로 나오는 거예요. 물론 사람이 6명이나 있다 보니까 각자의 캐릭터성을 살리려고 뭐 어쩔 수 없을 수도 있는데, 내가 너무 그 아이마스의 아즈사처럼 나온다든지, 알죠? 약간 맏언니, 그리고 온화한 성격, 그 막 아하하하하하 약간 막 이렇게 뭐 거의 성녀, 천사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던가, 아니면 도끼 광인으로 나오는 거예요, 웹툰에서. 그래서 약간 근데 그게 좀 너무 아, 나를 잘 모르시는구나 싶었어. 좀 약간 웹툰 보면서 아, 그렇구나. 내가 조금 더 방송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런 생각을 했었어. 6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 근데 여기서 이거 보다 보면 굉장히 짧게 나오지만 그 안에서 엄청 디테일하게 막 표현하시는 게 느껴져서 좀 감동적이랄까? 이거 개맛있어. <laughs> 9개월 구독 자왔다 감사합니다.
학교가 오늘 일찍 끝나는 날이어서 일찍 왔어요.
브이로그 찍는 건가, 릴파? 단종됐어?
왜 그래? 왜, 뭔데? 왜, 뭔데?
아니, 아니,
왜요, 뭔데? 뭔데, 뭔데?
아니, 왜? 아니, 왜? <laughs> 블루 레모네이드인가 봐. 이거 맛있음.
2개월 구독 자다 감사합니다. 아, 새구 너무 웃겨.
아, 이거 그거잖아.
불계륵 볶음면.
아까 단종된 거. 단종된 거, 단종돼가지고 다른 거 찾았더니 단종된 걸 소개해.
<laughs> 아니, 저거 단종네 저거. 그 시청자분들한테 승질낸 거였거든요. 아니, 단종돼가지고 이거 대체할 거 뭐 있냐고 물어봤더니 또 단종된 걸 소개시켜줬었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단종돼가지고 다른 거 알려달랬더니 또 단종된 걸 알려주면 어떡하냐고 막 이래. 그럼 막 그랬던 건데 <laughs> 이게 릴파한테 승질내고 있어.
아, 진짜 짜증나.
<laughs> 버거 매워. 아, 단종됐잖아. 심으로. <laughs> 심으로. 내가 자주 사 먹었어야 됐어.
어머, 어떡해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재밌다. 10개월 구독 자다 감사합니다. 작가님, 저는 녹화본이 다 나눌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나는 막 이런 유튜브 소리, 제 마이크 소리, 도네이션 소리 다 나눠져서 다 녹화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작가님이 필요한 음성 소스가 있는데 도네이션 소리가 겹쳤다면 연락을 주셔도 괜찮습니다. 킹아. 12개월 구독 자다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제 오디오 소스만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. 보라색도 고쳐달라고? 여기 <laughs> 저희 제 머리끈 같은 색깔. <laughs>